오랜만에 무심천에 와봤습니다. 무심천 이쪽 상류 쪽으로 좀 올라가고 있는데, 와, 오랜만에 내려와 보니까 늘 차를 타고 다니면서 옆을 지나다니지만 내려와 보니까 보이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무성하게 자란 풀들이 자연의 느낌을 물씬 주고, 이곳에 곤충도 많고 꽃도 많고 일단 기분이 달라지네요. 지나다니면서 보던 무심천은 지금 제가 내려와서 걷는 무심천과 너무나 다릅니다. 하여간 무성하게 자란 풀과 더불어 꽃, 곤충 소리, 새소리, 매미 소리 장난 아닙니다. 너무 좋네요. 자, 차에서 내리면 보이는 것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무심천에 나왔는데 지금 시간이 이제 12시를 좀 넘어서 가장 뜨거울 때다 보니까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뜨거울 때 나오니까 저도 땀나고 덥지만 그냥 나쁘진 않아요, 기분이. 자전거 타는 도로 잘 조성해 놓은 데 말고 안쪽에 보면 이렇게 또 풀숲을 걸을 수 있게끔 길도 돼 있어요. 여기가 지금 무심천 차를 타고 다니면서 늘 보던 데인데 안쪽으로 내려와서 보니까 이렇게 색다른 공간이 있네요. 야, 그래도 자동차에서 내리니까 보이는 게 많네.